테슬라가 옳다는 게 아니고요. 모든 전기 차량이 앞으로 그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대형 화물 트럭이라든지 상업용 운송수단이 멀리 가려면 진짜 막 300kWh, 400kWh 이렇게 때려박아야 되는데 이건 너무 원가도 높아지고, 우리 아이들이 커서 차를 살 때쯤이면 한 45kWh, 40kWh 정도의 배터리를 집어넣고 500km 정도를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자동차가 정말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차량 제 거 모델Y 주니퍼를 갖다가 장거리 챌린지를 하고 왔고, 놀랬던 부분, 좀 풀어야 될 썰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내용 공유를 좀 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몇 가지 팩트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이 녀석의 총 에너지, 그러니까 쓸 수 있는 net 배터리의 usable 양이 72kWh에서 버퍼 좀 잡고 해도 아무리 길어봐야 75kWh를 넘지 않는다 라고 하는 부분이 팩트인 것 같기는 합니다. 72.0이 딱 찍혀가지고 516km를 돌아다녔으니까 사실상 전비가 7.14km가 나왔을 거예요. 1kWh로 7km 이상을 갈 수 있다면 사실상 엄청난 전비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보통 이 정도 차량, 예를 들어 500마력이 조금 넘거든요. 얘가 500마력이 넘고 이 정도 4.3초 정도의 제로백을 갖고 있는 차량을 일상적인 주행 영역에서 타고 돌아다니는 가솔린 차량이라면 항속을 하면 조금 더 잘 나올 수도 있겠죠. 8기통 정도 돼야 될 거고, 혹은 6기통 트윈 터보 정도는 돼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M3 컴페티션, M4 컴페티션 정도의 출력이랑 토크가 얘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토크가 조금 더 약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사실상 이번에 장거리 챌린지를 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여러 가지 부분을 modify를 했겠지만 테슬라가 정말 진심으로 뭔가 개발 관련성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약간 이런 부분 같아요. 옛날에는 더 큰 배터리를 갖다가 몇 시간 게임 못하고 하면은 그냥 휴대폰 배터리 날아가고 꺼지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같은 배터리의 양이라도 여러 가지 부분을 잘 버무려 가지고 효율을 극대화 시켰잖아요. 예를 들어서 전성비를 높게 하든지, 그 말은 즉슨 전력 자체를 덜 먹으면서도 어느 정도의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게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과 소프트웨어 최적화에 있다는 것이죠. 지금 접근하는 방식이 테슬라가 그런 IT나 핸드폰 만드는 회사랑 접근 방식이 똑같아요. 이런 방식은 있을 수 있죠, 언제든지. BMW 되게 잘하는 부분인데, 적당한 배터리량을 꽤나 늘리면서 정말 폭발적인 주행거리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리뷰를 했었던 iX xDrive 60 같은 경우에는 111.4kWh에 어떻게 보면 엄청난 배터리량이잖아요. 그 엄청난 배터리량으로 승부를 봐서 진짜 엄청난 주행거리를 보여줬잖아요. 700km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거리를 갔으니까. 그래서 지금 거꾸로 생각을 띡 해보면은 아이오닉 9도 110kWh란 말이에요. 그런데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600km가 안 돼.
그러니까 그렇게 전성비가 좋은 게 아니죠. 모델Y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 전성비가 실패했었던 케이스 같아요. 아무래도 첫 번째 버전이기도 했고, 그리고 계속 처음 샀던 2021년에 비해서 2024년 뭐 이때쯤까지 주니퍼가 나오기 전까지도 계속 내부적으로 modify를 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했겠죠. 주행거리도 좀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주니퍼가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진짜 72kWh로 500km를 넘게 항속을 할 수 있는 이런 aerodynamics, 배터리의 량 500km 이상을 갈 수 있는 항속 주행거리, 전성비죠. 거기다가 내가 세게 세려 밟고 제로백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트랙 주행은 얼마 레코딩이 안 나오는데 제로백 자체는 4.3초면 잘 나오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몇 가지 부분에 딱 삼각형이라고 하면은 그걸 잘 버무린 거예요. 제 생각엔 그래요. 사실상 배터리를 늘려가지고 주행거리를 늘리는 거 좋죠. 문제가 뭐였냐면 iX xDrive 60을 6kW급 에버온 집밥을 먹였더니 하루 만에 완충이 안 되더라고요. 배터리 크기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최근에 완속 충전기가 14시간에 맞춰져 있어요. 이게 아마 법적인 부분이랑 연계가 된 것 같기는 한데 14시간이 딱 지나면은 충전이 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4시간이 법적인 허용 기준이기도 하지만 애초에 14시간이 지나면 충전 자체를 못하게 완속 충전기 자체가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가 만약에 완충을 하고 돌아다니고 싶다라고 하면은, 야, 이게 진짜 완속 충전기로 111kWh를 충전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 싶은 거죠. 그런데 모델 Y 같은 경우에 이제 좋은 점 중에 하나가 겨우 72kWh의 usable 배터리를 충전을 하려면 111kWh의 뭐 절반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절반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3분의 2 정도밖에 안 되니까 충전 속도나 충전 비용은 훨씬 더 절감을 할 수 있으면서 매우 효율적으로 써야겠다, 항속 주행을 해야겠다, 전비 주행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전비 주행도 어느 정도 가능하면서 승차감도 뛰어나게 하드웨어적으로 잡아놨고, 소프트웨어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phone connectivity라든지 OTA 같은 것도 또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잘 만들었는데 효율과 성능과 승차감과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버무려 가지고 정말 완성형에 가까운 그런 차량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럼 배터리가 적은데 뭐가 좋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 배터리가 적은데 멀리 가면요, 내가 밥 한 끼를 먹어도 3일을 견딜 수 있는 거랑 꼬박꼬박 3끼씩 챙겨 먹어야 3일을 버틸 수 있는 거랑은 비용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게 좀 약간 먹는 거랑 그게 잘 안 된다라고 치면은 한 번 충전을 해서 이 똑같은 72kWh로 300km를 갈 수 있는 차량이 있을 거고요. 얘는 500km를 넘게 가잖아요. 되게 재미있게도 얘보다 훨씬 작고 훨씬 용량도 작은데 출력도 작은데 AWD인 EX30 크로스컨트리를 보면요, 64kWh의 net 배터리를, net 배터리가 아닐 거야, 그로스 배터리일 거예요. 그러면 net 배터리는 한 58, 59 정도 되겠죠. 마진이 보통 그 정도 되니까. 그러면 크기는 훨씬 더 작아. 아직 제가 장거리 챌린지를 해본 건 아니지만 EX30 크로스컨트리 말고 싱글 모터로도 못 간단 말이에요. 걔보다 10kWh가 더 많은 얘는 500km를 넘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보다 10kWh가 더 높은 EV3는 얘보다 크기도 작고 출력은 반도 안 되는데 얘보다 더 못 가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따졌을 때 하드웨어적인 균형 감각을 정말 잘 맞춘, BMS를 건들든 배터리의 뭐 밀도를 높이든 어떤 방식으로 하든 하드웨어의 최적화를 하든 어쨌든 적은 배터리로 멀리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좋은 건데, 그게 왜 좋냐? 무게를 줄일 수 있어서 그래요. 차량의 무게가 생각보다 배터리의 크기에서 많이 기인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LFP 배터리이기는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에버플로우라고 하는 2kWh의 캠핑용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 캠핑용 보조 배터리가 한 300만원 가까이 하는데, 250만원 가까이 하는데, 그 2kWh가 25kg가 넘어요. 25kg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10kWh면 얼마예요? 25에 5 곱하면은 한 125kg, 100kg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10kWh가 더 커진 EV3보다 얘는 100kg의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걔보다도 파워는 2배 이상 좋고요. 주행거리도 더 멀리 가죠. 참 하드웨어적인 완성도를 잘 만들어 놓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번에 좀 감탄을 했습니다. 모델Y 1세대, 그러니까 제가 먼저 탔었던 그 녀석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modify가 됐다, 디벨롭이 됐다는 게 맞겠군요. 꽤나 발전을 했어요. 정말 발전을 했는데, 또한 이제 곧 나올 모델Y, 제가 지금 구입한 거는 이제 72kWh인데 다음에 들어올 녀석들은 이거보다 배터리의 밀도가 더 높아져 가지고 이거보다 usable 배터리의 용량이 더 많아진대요. 무게는 거의 똑같은데 쓸 수 있는 usable 배터리의 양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516km를 돌아다녔잖아요. 그러니까 걔 같은 경우에는 밀도가 더 높아졌으니까 550에서 많이 보면 600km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600km까지 필요한가 싶어요, 제 생각에는. 물론 거거 익선이고 롱 롱 익선이고 막 이랬잖아요. 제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이제 이름을 좀, 내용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거익선이라는 말은 모든 배터리가 발전하지 않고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멀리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정비례 값에 기인했을 때는 거거익선이 맞고, 그 거거익선이 즉 롱 롱 익선으로 변화가 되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배터리 자체의 무게는 그대로 두면서 밀도를 높여서 배터리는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용량은 그대로인데 혹은 무게는 그대로인데 뭔가 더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훨씬 많아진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좋은 거잖아요. 똑같이 72kWh의 네트 배터리를 갖고 있으면서 1000km를 갈 수 있다. 그러면 훨씬 훌륭한 거잖아요. 예전에는 똑같은 72kWh를 갖고 400km도 못 갔단 말이에요. 근데 모델 Y는 450km를 갔어요. 모델 3 하이랜드나 모델 3 바로 전세대 같은 녀석들은 560km를 막 갔어요. 모델Y주니퍼도 넘어오면서 SUV의 형태임에도 불구하고 크기도 이렇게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516km를 갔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이제 72kWh의 배터리로 600km, 700km를 가는 세상이 안 오리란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적은 배터리면 적은 배터리일수록 좋으면서 무조건 추가적으로는 멀리 갈 수 있으면 좋다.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장거리 챌린지를 마치면서 내년에 나올 BMW의 노이에 클라스의 iX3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녀석도 아마 마력이 한 500마력에서 600마력 정도 될 거예요. 108kWh의 배터리를 갖고 있고 6세대의 powertrain과 배터리 시스템. 이게 그때 저는 이제 삼성 SDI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었는데, 여기저기 서칭을 해보니까 CATL 배터리 아니면 중국의 EV 배터리라고 있어요. 제가 그 예전에 우리나라 인터 배터리 거기에서도 봤었고, 그리고 심지어 독일 뮌헨 IAA 2025 거기 가서도 EV 배터리를 봤거든요. 거기서 똑같은 사람을 만나갖고 되게 재밌어가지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그 EV 배터리랑도 BMW에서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EV 배터리 아니면 CATL 배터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똑같이 삼성 SDI에서도 원통형 배터리를 납품을 할 거기 때문에 삼성 SDI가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공식 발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108kWh의 노이에 클래스 iX3에는 삼성 SDI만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다. 여러 경쟁사들이 좀 더 좋은 배터리를 내놓고 입찰 경쟁을 하고 있고, 가격 대비 성능비가 좋은 그 배터리를 BMW 측에서 공급을 받기로 뭔가 계약을 체결을 하겠죠. 아직 결정된 건 없는 모양입니다. 어쨌거나 이거는 뭐 약간 잠깐 얘기가 돌아갔지만, 야, 이 정도 크기거든요. 이 정도 크기보다 조금 더 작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왜냐하면 모델 Y가 생각보다 실내가 되게 넓은 차량이에요. 그런데 iX3 같은 경우에는 직접 앉아보기도 했고, 그런데 딱 요거보다 조금 좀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Q6 e-tron 정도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간감이라든지 다른 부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108kWh의 배터리가 정말 어느 정도의 효율을 보여줄지가 좀 무지막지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108kWh의 배터리를 집어넣고 막 진짜 850km 막 이렇게 가버리면 물론 좋을 겁니다. 물론 좋을 건데 그걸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전성비 75kWh의 배터리로 600km를 가냐, 108kWh의 배터리로 700km를 가냐 라고 하면은 당연히 75kWh에 600km 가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는 배터리 용량 대비 전성비를 따져봐야 될 그런 시대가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서 환경 쪽에 관련되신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저는 그런 과학 관련 혹은 IT tech 관련해 가지고 survey 하는 것도 되게 재밌어 하고 토론하는 거 혹은 과학 탐구 이런 거에 대한 방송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에어컨을 켜지 않을 생각을 하지 말고 에어컨을 켜도 에너지가 적게 나가고 에어컨을 켜도 지구의 공해가 덜한 그런 에어컨을 만들 생각을 해야지 왜 더운 걸 참을 생각을 하느냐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거기서 맞아. 이게 전기차가 어떤 방식으로든 멀리 가면 좋죠. 예전에는 그게 무조건 옳았잖아요. 테슬라 초창기.
혹은 제가 초반에 장거리 챌린지를 초반에 할 때만 해도 자동차가 멀리 가려면은 배터리를 무지막지하게 때려 넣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거의 1세대 격인 녀석이 EQS고요. EQS는 이제 coefficient drag CD값, 공기 저항계수 CD값도 0.2로 낮추고 118kWh인가 120kWh인가의 그로스 배터리 진짜 무지막지하게 넣어서 말도 안 되는 그 기록을 이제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지만, 그게 옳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요즘 들어서는 조금 다시 하게 됐다는 게 사실 오늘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인 거죠. 테슬라가 옳다는 게 아니고요. 모든 전기 차량이 앞으로 그런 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배터리의 밀도와 하드웨어의 전성비가 좋아지면 어떤 게 또 좋아지냐면요, 이런 대형 화물 트럭이라든지 상업용 운송수단이 멀리 가려면 진짜 막 300kWh, 400kWh 이렇게 때려박아야 되는데, 이건 너무 원가도 높아지고 너무 공해도 심하고 폐배터리가 됐을 때 그거를 다시 어떻게 재사용하느냐에 대한 부분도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충전 속도도 문제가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문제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막 전성비가 끝도 없이 좋아진다 라고 한다면 한 100kWh, 지금의 한 EQS 정도나 iX xDrive 60 정도에 들어간 배터리만 넣어도 진짜 덩치가 큰 상업용 운송수단도 막 500km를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전성비가 나와버리면 오히려 그게 더 낫잖아요. 차량을 제작하는데 원가도 덜 들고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빨라질 거고 전성비도 좋아지니까 적은 배터리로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하는 굉장히 큰 장점. 작은 승용차도 마찬가지겠죠. 무게는 더 줄어들 거고, 그럼 더 효율은 더 좋아질 거고. 저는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의 미래가, 예전에도 저는 당연히 미래는 전기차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아 이게 지금은 전고체 배터리가 안 나왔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진짜 막 전고체 배터리 나오고 sodium 배터리, 그 소금으로 만든 배터리도 나오고, 나중에는 진짜 무슨 리튬 프리, 리튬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코발트 프리 배터리가 막 진짜 너무나 밀도가 좋게 나와서 폭발의 위험도 없을 뿐더러 밀도도 좋아지면서 무게도 작아지는데 전성비는 겁나 좋아. 이런 배터리가 와 진짜 나오겠구나. 정말 우리 아이들이 커서 차를 살 때쯤이면 한 45kWh, 40kWh 정도의 배터리를 집어넣고 500km 정도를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자동차가 정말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게 이번 제가 모델Y 장거리 챌린지를 하면서 꽤나 많이 느꼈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여력이 돼서 아껴지면 자연스럽게 차량의 고급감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일 거고요. 그리고 저는 요즘 참 좋은 게 뭐냐면요, 동물 가죽을 쓰지 않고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여러 가지 소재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술력이 저는 너무 좋아요. 사실 그 폐망, 어선에서 폐어망을 잘 이렇게 녹이든지 뭘 어쨌든 리사이클링을 해가지고 그걸로 실을 뽑아가지고 직물 구조를 만든다든지, 미니나 혹은 X3, iX3에도 그게 들어가는 것 같고요. 컨트리맨에도 그런 게 들어가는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G80에 들어갔었던 forged plastic이라 그래가지고 그 플라스틱을 뭉개요. 그래서 압착을 시켜가지고 그 고유한 약간 카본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든 그 트림, 되게 고급스러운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싸구려 플라스틱 같지는 않고 그런 플라스틱으로 실내 트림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위쪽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지금 보면은 애니멀 프리란 말이죠. 비건 레더라고 하고, 하지만 예전에는 이게 되게 불만족스러웠어요. 지금 근데 보면은 굉장히 만족스럽단 말이에요. 알칸타라? 요것도 원래 알칸타라는 그 인조 가죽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스웨이드라고 이제 뒤집어 까서 만드는 그 스웨이드를 모방해서 만든 이런 스웨이드, 요런 게 이제는 동물을 죽이지 않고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런 기술들이 발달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돈은 많이 들이지 않고 자연은 많이 해치지 않으면서 되게 여러 가지 소재들로 만들어서 다채로운 실내 구조, 인테리어 구조를 이렇게 만드는 걸 되게 재밌어하고 좋아하는데, 정말 잘하고 있는 시대가 왔다. 그래서 자연을 별로 파괴하지도 않으면서 약간 요즘 들어서 좀 희망이 생겼습니다. 점점 점점 계속 그냥 안 좋아지겠구나, 점점 지구 파멸의 시대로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지구를 더 이상 파괴하지 않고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다채롭고 성능 좋고 매우 인간이 만족할 수 있을 만한 다채로운 물건들과 재미있는 프로덕트들이 미래의 삶을 기다리게 하겠구나라는 희망이 보여서, 지구는 점점 점점 건강해지면서 인간도 나름대로 여태까지 벌려놓은 거를 이렇게 수습하면서 좋은 상품을 즐겨낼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가격은 점점 또 낮아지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장거리 챌린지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을 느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한번 인사이트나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생각들, 미래에 대한 희망, 그리고 앞으로 전기차가 어떻게 진화를 하겠고 현재 테슬라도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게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흥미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저와 같은 결을 갖고 재밌어 하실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관심이 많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즐거운 내용이 있으면 또 공유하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